네, 안녕하세요. 쌤입니다. 자, 오늘은 3531강입니다. 자, 다음은 자, 등변사다리 꼴이 자, 꼴에 평행하지 않은 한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음을 자, 증명하는 과정이다. 자, 뭐냐면요. 등변사다리 꼴이 이렇게 되면요. 자, 요 길이랑 요 길이가 같다가 돼요. 자, 그렇게 됐을 때 두 밑각이 같고요. 자, 대각선의 길이가 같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요 길이랑 요 길이가 같음을 확인하겠대. 자, 그래 놓고서 자, 등변사다리 꼴에 이거랑 평행한 오빠를 여기다 이렇게 갖다 놓은 거야. 됐어요? 자, 그래 놓고 D를 지나고 AB에 평행한 오빠를 이렇게 했을 때 여기를 E라 하자. 자, 그래 놓고 각 B랑 자, 각 어디랑 <laughs> 동위각이 되니? 그러면은 이 아저씨 두 개가 평행하니까 여기가 동위각이 되죠. 그러면 등변사다리 꼴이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동그리면 여기가 동그린 상태에서 자, 여기가 동위각이 됩니다. 그러면은 각 DEC가 되겠죠. 그래놓고 각 B랑 각 C가 같으니까 자, 여기서 말한 각 C랑 각 DEC가 같게 되겠죠. 됐어요? 그래놓고 삼각형 자, 뭡니까? DEC는 무슨 삼각형이 되는 거야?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죠. 그러니까 선분 DE랑 자, DC가 같다가 되겠죠. 그러면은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으니까 이 길이랑 같게 되겠죠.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같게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선분 AB랑 선분 DC의 길이가 같다, 이렇게 되겠네. 됐어? 자, 여기는 DE가 되겠네. DE. 자, 얘랑 얘랑 같다. 그러니까 이등변 삼각형 되면서 자, 같은 놈이 되겠죠. 자, 그래 놓고 오른쪽 그림과 같이 AD랑 BC가 평행인 등변사다리꼴이래요. 그러면 이 길이 이 길이 같고요. 이 각도랑 이 각도랑 같다. 자, 그렇게 됐을 때 자, 문제에서 옳지 않은 거를 한번 골라보래요. 그러면은 AB랑 CD의 길이 같죠. 그 다음에 OA랑 OD는 그렇지, 이등분은 안 되지만 이거랑 이 길이, 요거랑 요 길이는 같습니다. 각 ABC와 각 DCB는 같다. 그 다음에 ABO 요 각도랑 DCO 요 각도는 같게 되겠죠. 자, 그러면 답은 5번 되겠네. 자, 그 다음 갑니다. 자, 그림과 같이 AD, AD, 그 다음에 BC가 같은 자, 등변 사다리 꼴 ABCD에서 점 D를 지나고 AC에 평행한 오빠를 여기다 이렇게 했대요. 자, 이렇게 했어. 그러면 요 각도랑 요 각도가 같지 않겠니? 그러면은 이거랑 이거랑 요거랑 요거랑 길이 같잖아. 등변 사다리꼴이니까. 그래놓고 요 각도 물어봤어. <laughs> 장난해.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39도가 되겠죠. 자, 그다음 갑니다. 문제에서 문제에서 A와 B, 선분 AB와 AB가 같고요. 여기도 같게 되잖아. 그치? 등변사다리 꼴이라 그랬으니까. 자, 그러면은 여기가 35면 여기도 35가 될 거고요. 그치? 여기 70, 여기 몇 도 됩니까? 110 이렇게 되겠지. 그럼 여기도 얼마가 돼요? 70 이렇게 됐어요. 자, 그래놓고 문제에서 요 각도 이렇게 물어봤네. BAC의 각도는 어떻게 되니? 자, 그러면 지금 근본적으로 이 둘은 평행인 관계니까, 자, 이 친구랑 여기가 엇각이 되죠. 그럼 여기 35고요. 자, 여기도 뭐가 됩니까? 35가 되겠지. 자, 그래 놓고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자, 이 아저씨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자, 여기 70도, 여기 35도, 자, 180에서, 자, 얘네 각도를 두 개를 빼주면 얘가 나오겠죠. 됐어요. 자, 그랬더니만 75도가 나온대요. 자, 그래 놓고 등변사다리꼴을, 자, 다음처럼 이용을 해보래요. 자, 문제에서 A, B, C, D의 둘레 길이입니다. 자, 우리 이 친구가 여기 7이라며. 그럼 여기도 7이 되죠. 그래 놓고 여기다 얘랑 평행한 오빠 여기다 이렇게 끄면, 자, 여기 길이가 얼마 돼요? 5가 되잖아. 그치? 그래 놓고 요 각도랑 요 각도 같고요. 동일한 위치에 이게 평행한 거 가져오면 여기가 이등변 삼각형이 되겠죠. 자, 그럼 여기 어떻게 돼? 7이 되겠네. 됐어? <laughs> 자, 그러면서 자, 주어진 각도를 보면요. 여기가 평행사변형인데 여기가 120이래. 그럼 여기 60이고 여기 60이고 여기 60이니까 여기가 60 되겠네. 그럼 여기 마저 7이 되겠죠. 그럼 둘레 길이는 5, 7, 7, 5, 7. 자, 이걸 싹 다 더해주면 되겠네. 그러면은 31이 나온다. 자, 이번에는 자, 등변사다리꼴이라고 줘놓고요. 자, 요렇게 수선의 발을 하나 이렇게 쭉 내리시면, 자, 이 두 도형 합동될 거냐. 여기 6이고요. 자, 지금 18에서 6 써먹었어요. 요만큼. 그럼 12 남았는데 이게 합동이니까 여기도 6, 여기도 6 이렇게 되지 않겠니? 문제에서 이 C의 길이를 구하래. 자, 그럼 얼마가 됩니까? 12가 되주겠죠. 됐습니까? 자, 388입니다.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자, AD와 BC가 같은 오빠고요. 자, 여기 63도예요. 등변 사다리꼴. 자, 여기가 63도죠. 그럼 얘랑 더해서 63 더하기 X 해서 90도 나와야죠. 그럼 여기 27이면 되겠네. 자, 그리고 여기 10이고요. 자, 여기는 16이에요. 그럼 이렇게 하면 여기가 10이고 6 남으니까 여기 3, 3 가져가면 되겠죠. 됐어요? 그러면 27에다가 3 더하는 거니까 얼마가 됩니까? 30이 되겠네요. 자, 마찬가지로 얘도 이렇게 내려주시면 여기 7, 여기 4, 여기 4 이렇게 되지 않겠니?
자, 그래놓고 문제에서 AE, 그러니까 지금 A, B, C, D 사다리꼴의 넓이가 99래요. 자, 사다리꼴은 2분의 1, 아랫변 8, 7, 15, 윗변 7 곱하기 높이를 A2로 보면 되잖아. 됐어요? 자, 그러면은 11H가 99니까, 자, 그러면 높이는 어떻게 돼요? 9가 돼주겠네요. 자, 그다음 갑니다. 등변사다리꼴 놀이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자, 문제에서 AB, AD, CD 다 같고요. 그게 또 BC의 2분의 1이랍니다. 됐어요? 자, 이렇게 됐을 때 각 A, 뭐래요? ACD의 길이를 구하랍니다. 그럼 내가 여기다 이렇게 얘랑 평행한 거 여기다 이렇게 만약에 끄었다고 치면요. 그 길이마저도 어떻게 될까? 같다가 되겠죠. 좀 어떻게 됩니까? 자, 그러면은 이 아저씨 상태에서 각도를 구해라. 지금 잘 보면요. 자, 이거, 이거 같고요. 자, 니네 지금 이 아저씨의 딱 이 아저씨의 절반이 얘네들이니까 이 길이, 이 길이 다 똑같은 거야. 그러면 여기 정삼각형 돼버리잖아. 그럼 여기 60, 여기 60, 여기 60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여기 120이고 2등변이니까 여기 30, 여기 30. 그런데 여기가 60이었으니까 여기가 60이야. 근데 여기가 30 먹었어. 그럼 여기 얼마겠니? 30이면 될 거 아니야. 됐습니까? 자, 그 다음 갑니다. 여러 가지 사각형. 자, 우리 여기서 뭐 다 위에서 한 건데, 자, 우리 직사각형은 각이 몽땅 다 90도. 그러면 대각선이 서로가 서로를 이등분하면서 길이마저 같고요. 마름모는요, 내변 길이 같아요. 서로가 서로를 이등분하고 수직. 그치? 정사각형, 대각선이 서로가 서로를 이등분하면서 길이마저 같고, 등변사다리꼴은요, 자, 도밑각이 같은데, 자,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 서로를 이등분하진 않지만 이거랑 이거의 길이, 요거랑 요거의 길이는 같게 되죠. 자, 391번입니다. 자, 다음 중 평행사변형 A, B, C, D입니다. 자, 이게 됐을 때 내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을 각각 이등분선의 교점을 각각 E, F, G, H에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렇게 요 안에 사각형이죠. 그렇게 됐을 때 이 아저씨가요, 자, 무슨 도형이 되냐면 실제로는 직사각형이 됩니다. 직사각형. 됐어요? 자, 그래놓고서 이 보기를 이렇게 잘 보시면요. 자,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다. 마주보는 길이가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다. 이거는 지금 등변사다리꼴 말고 얘네들 다 세 개 다 해당되는 말이죠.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는 이제 직사각형과 정사각형.
그 다음에 대각선이 서로를 이등분한다. 직사각형과 정사각형이죠. 두 대각선이 서로 수직이다. 이거는 지금 직사각형, 정사각형 얘기하는데 누구만 되는 거야? 정사각형만 되는 거죠. 대각의 크기합은 180도, 직사각형, 정사각형 다 같은 말이니까. 자, 1, 2, 3, 5는요. 직과 정. 니네 이 모양 보면은 이거 직사각형처럼 보이는, 선생님이 이렇게 펜으로 이렇게 돌려서 그렇지. 이 아저씨 직사각형처럼 보이잖아. 자, 그러니까 4번이 아니다. 그러니까 보기를 좀 조금 분석하면은 내용을 이해할 수 있다. 자, 그래 놓고 이 아저씨가 이렇게 똑같이 돼 있는데요. 자, 내가 여기다 이렇게 선분 하나 있지 그으면요. 자, 문제에서 AD의 중점, BC의 중점. 그래 놓고 AD는 AB의 2배다. 그러니까 요 길이가 다 같아지겠죠, 이제. 요 정보에 의해서. 됐어요? 그러면은 ENFM은 <laughs> 자, 무슨 도형이 되니? 이랬어요. 자, 그러니까 내변 길이가 같으니까 이거 지금 정사각형, 정사각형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대각선의 길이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되는. 자, E, N, F, M은 어떤 놈이 되냐? 일단 이 길이 다 똑같을 거 아니야. 자, 그런데 이 애들이 정사각형이야. 그럼 여기가 뭐가 돼요? 수직이니까 수직이면서 내변의 길이가 같은 건 뭐가 되겠습니까? 정사각형밖에 안 되잖아. 됐어요? 그래서 답이 정사각형. 이렇게 대답을 해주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우리 자, 75페이지까지 3531강이었습니다. 휴쌤입니다.